보세요. 어르신 보세요.
예.
오늘은 이 보자기로 풍선을 옮겨서 하는 게임입니다.
예. 예. 예.
어르신들 두 분이서
많이 했네. 많이 했잖아요.
마음을 맞춰갖고 같이 넘겨야 잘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풍선이 가볍기 때문에 이게 안 날아가게 잘 넘기셔야 됩니다.
저 오거들라 빨리 오래 줘야 돼. 손을 꼭
지금부터 연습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
자, 시작!
자, 넘겨주세요.
빨리 오세요. 다시 오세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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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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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일로 보내세요.
저 온다, 저 온다, 저기 온다.
온다, 온다.
오.
또 잡으세요. 어이, 노란 팀 1등 이겼다.
자, 파란 팀 화이팅!
한 번 더 해요. 자, 시작.
야.
자,
빨리
파란 팀 화이팅! 빨리 오세요.
빨리
자, 빨리 가고.
손으로 하지 말고.
피해야지.
자, 아, 또 노란 팀 이겼어.
자, 빨리 오세요. 빨리 빨리. 자, 또 빨리 보내주세요.
보내고. 보자기로 하세요. 보자기로, 보자기.
와!
에이,
이겼다, 이겼다.
어르신들, 아까는 노란 팀이 잘하셨는데 마지막에 파란 팀이 잘하셨어요. 파란 팀 만세!
독립 만세.
어르신들은 자, 이 다음 판에는 분발해야 되겠다. 만세! 만세! 자, 빨리 하라. 해봐. 자, 이제는 저쪽 편에 가자, 그럼. 이쪽 편도 오는 걸로 해봐요, 그럼. 봐봐. 이제 반대로 이제.
어르신 여기까지 오면 빨리 절로 보내줘야 됩니다.
자, 시작!
자, 오세요, 오세요. 아이고.
에이.
또 아이고.
가!
자, 옆으로 바로.
아이고, 담았다. 노란 팀 1등! 자, 저쪽에다 담으셔야 돼요. 근데 원래 노란 팀은 초반은 잘해요. 끝까지 노란 팀 잘하게 해요. 자, 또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자, 시작.
자, 자, 집중하고, 집중하고.
아, 손으로 하면 안 돼요. 손으로 하면 안 돼요.
자, 절로 보내고.
안 돼, 안 돼. 손으로.
꼭 여기 담아야 돼요. 여기 담고.
옳지, 옳지.
와, 우리 왔어요.
자, 여기 담으세요.
근데 지금은 노란 팀이 이겼는데 노란 팀이 중간에 계신 분이 손으로 이래 잡고 하셨어요. 그래서 땡!
안 쳐주면 안 쳐준다.
아, 그러니까 손으로 하면 안 쳐줄 거예요.
삼촌 얘기 들으세요.
알았어.
자꾸 어르신들 반칙 때가
손으로 하면 안 돼.
안 이겼어. 손으로 하지 말고 보자기로 두 사람이 합동해.
그래, 다시 이제 보자기로 하세요.
보자기로 자, 열심히.
자, 시작.
빨리 빨리.
자,
자, 넘겨주고, 넘겨주고.
그래, 손 잘 밀고 있다.
여기
와, 파란 팀 이겼어요.
넘기세요.
아이, 손으로 하지 말고.
자, 넘기고, 바로, 바로, 바로.
보자기에서 보자기로 옮겨면 돼요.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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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이고, 노란 팀 1등. 아까는 파란 팀이 이겼고, 이제는 노란 팀이 이겼어요.
만세 한번 해요.
만세해요. 여기도 이제 이겼으니까 만세.
만세!
우리는 만세.
만세!
이제 자, 시작.
전달.
자, 전달. 자, 전달.
기다려, 기다려.
전달.
자, 전달. 자.
빨리 빨리 전달하세요. 빨리 빨리 빨리. 아이고, 정신없다.
빵팀 불렀다.
또 이제 다시 오세요. 다시 오세요.
또 간다. 또 간다 보내고.
오케이.
여기 담고, 여기 담고.
또 담고, 또 담고.
이제 나가면 돼.
아이고, 또 담고. 아이고, 다 했다.
눈에 부정기라.
네, 풍선만 보세요. 풍선만.
그거 담고. 여기 담고, 여기 담고. 자, 갑니다, 갑니다.
아이고, 이거 봐.
자, 한 개 일로 바로 오고 또.
아, 이거는 그거 바구니 진 사람이 잘해야 되네.
아이고, 미치겠다.
아이고, 1등.
자.
아이, 들어왔어, 저기는.
아이고야.
어르신 가만 보니까 어르신들은 잘하시는데 저 끝에 앉은 선생님이 잘못한 것 같아요.
저 때문에 망했어요.
자리 바꾸세요. 자리 바꾸세요. 어르신 오셔도 돼요.
이제 오세요. 빨리 오세요. 어르신 안 계시니까 우리
가만 보니까 우리 선생님이 요거를 요 바구니를 잘 받아주니까 잘 되는 것 같아요. 어르신들은 너무 잘하셨어요.
어르신 잘해주세요.
자, 어르신들 이제 또 잘해봐요. 선생님 잘하세요. 박쌤 둘이 잘하세요. 우리 박쌤은 너무 잘하셨어.
네.
자, 시작.
자, 자, 또 갑니다, 또 갑니다.
그거 안 보냅니까, 쌤?
어머, 미안해.
여기 담아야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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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기 담아야지. 옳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옳지.
아이고 됐다. 또 받아요. 또 받아요.
왜 이러노 또?
또 만들어. 아이고.
또.
아이고.
자, 이거 담아. 옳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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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늘 두고 오세요.
자, 그 다음 또 가고, 또 보내고, 또 보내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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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또.
소리 가져야죠, 소리. 그래, 아주.
아이고, 노란색 이겼습니다.
그런데요, 선생님. 노란 팀이긴 한데 저도 노란 팀인데요. 우리 잠수 어르신 자꾸만 반칙을 좀 해요. 손으로 하지 마세요. 그러면 이기는 의미가 없어요.
그럼 우리가 이겼네.
아, 맞아요. 그럼 어르신 이겼어요. 이제는 진짜로 이 보자기로만 하세요.
손으로 하지 마세요, 어르신.
할매 무릎 빠지고 하지 말고
자, 자, 시작.
또 받아.
나 이게 말이야.
또 여기 받아, 보고. 저 온다, 또 온다.
올라와야 돼.
보내고 또 보낸다. 또 보내고.
옳지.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온다. 옳지, 옳지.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옳지.
보자기를 해야 돼요.
또 온다.
온다.
아!
오케이.
여기 어르신, 여기 잠순 어르신이 신의 손이잖아요. 그에 못지않게 복선 언니가 신의 손이에요. <laughs> 손으로 자꾸 그래요.
그래, 다행히 한 사람 한 사람 있어서 다행이다.
한 사람씩 있어요. 뭐야, 혼자 왜? <laughs> 저 어르신.
우리 옆에 복남 어르신도 정리 어르신 답답해 죽을란다.
자, 라면 어르신 그 잡아봐요. 잡아봐요. 자, 보자기를 전부 다 이렇게 딱 들어봐. 머리에, 눈 위에, 눈 위에.
만두게 찾는다 만두게.
자, 탕탕하게 피워보세요.
간단하게 펴봐요.
자, 시작.
차!
보자기 주세요. 보자기.
차!
또 받아요.
차!
받아서 또 보자기 받아서 넣고
어, 잘한다.
보자기 받아주세요.
아유, 잘했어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빨리 받아, 빨리, 빨리 받아. 빨리
자,
알려라! 또 얼른.
진짜 다 했다. 네, 했어요.
우리 구수연 어르신은 얼굴로 했어요. 보자기로 하라니까 얼굴로 해, 얼굴로.
펄펄 날아다니니까.
자, 학교종이 땡땡땡 노래 불러보세요.
아,
자, 노래 불러보세요. 자, 시작. 학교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 선생님이 우리를 기다리신다.
언니 그래 잘 안 하니까.
자, 또 다시 학교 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 선생님이 우리를
나! 알겠다.
오늘 풍선 가지고 서로 두 분이서 마음 맞춰 가신다고 수고 많으셨어요.